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정겨운 재개발 구역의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코너 여섯 시 내 구역, 제 옆에 오동호 부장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상계뉴타운 담당자 투자전도사 오동호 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상계뉴타운은 최근에도 분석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항상 말이 나오는 그 내용이 바로 무엇이냐? 아, 너무 멀다. 서울에서 가장 싸다라고는 하지만 반대로 서울에서 제일 먼 거 아니냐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상계뉴타운이 가성비, 즉 투자 금액 대비 수익이 정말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까 합니다.
뚜미.
우리 오동호 부장님, 최근에 상계뉴타운에 좋은 소식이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일부로 상계 이 구역 사업시행인가가 고시되었습니다.
상계 일 구역도 진작에 사업시행 인가가 났었었잖아요. 이 구역까지 사업시행 인가 나고서 지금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사업시행인가가 난 이후로 기존 나와있던 매물들도 집주인들이 물건을 걷어들이거나 호가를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이게 상계뉴타운 정말 가성비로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금액대들이 올라가고 있군요. 우선 상계뉴타운에서 소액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보통 상계 일 구역, 이 구역, 오 구역 얘기하잖아요. 투자 금액이 한 얼마 정도 필요하나요?
무허가는 사억 중반, 빌라는 오억 중반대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무허가가 있다라는 게 상계뉴타운의 특징 중 하나인데 이 부분 조금 이따가 보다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계뉴타운이 투자 금액이 지금 사억대, 오억대 들어간다는 얘기 했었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헉 하는 거죠. 아니, 뭔 상계뉴타운이 벌써 사억, 오억이야 라고 하면 야, 그 돈으로 어떻게 가? 라고 하는데, 사실 상계뉴타운이 그 가격이란 말은 서울의 보다 중심지는 더 비싸다는 얘기나 다름없고요. 상계뉴타운이 그 가격이라 해서 가성비가 떨어지느냐? 결코 그렇지 않거든요. 사억대 투자해서 안전마진을 사억 잡아갈 수 있는데 이 안전마진 계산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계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뚜미.
현재 진행 단계들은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상계 일 구역은 사업시행 인가가 이미 난 상태이고요. 상계 이 구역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구월 이일부로 사업시행 인가가 났습니다. 상계 삼 구역은 이번에 공공재개발 이 차 후보지로 선정이 되어 현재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서 실거주 가능한 매물 이외에는 거래가 안됩니다. 사 구역은 작년 일월에 입주를 한 상태고요.
오 구역은 조합설립 인가가 난 상태입니다. 육 구역은 지금 롯데캐슬로 착공 중에 있습니다.
보다 자세하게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구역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입주를 한 사 구역, 육 구역 외로는 우리가 소액으로 접근해 본다 라고 했었을 때는 일, 이, 오 구역을 주목해 봐야 되는데요. 이 일, 이, 오 구역의 특징 중 하나가 일단 일 구역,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사업시행 인가가 났고요. 근데 여기서 일 구역이 무허가가 좀 많아요. 무허가에 투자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 구역을 주목해 보시고요. 그 외로는 이 구역, 그 다음에 오 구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상업지역들이 많다 보니까 아, 조금 오래 걸린다 싶긴 하지만 그래도 위치가 워낙 좋고 평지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오 구역으로 많이 가는 게 현재 상계 뉴타운의 특징입니다. 안전마진 계산해 봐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상계 일 구역에 팔십오 제곱미터 가는 물건 기준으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정도 가려면 권리가 어느 정도 되어야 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물건들의 매매 금액은 한 얼마 정도 하죠?
팔십오 제곱미터 가능한 물건은 매매가가 한 팔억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물건의 전세는 얼마 있나요?
전세는 일억 오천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초기 투자금은 육억 오천 이렇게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네요. 지금 상계 뉴타운은 감정평가가 안 났으니까 이런 거를 말하기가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감정평가 금액 얼마 정도라고 이야기하나요?
네. 현재 확정된 건 아니지만 조합에서 가감평한 게 있는데 이런 물건은 삼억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삼억이다. 그러면 프리미엄이 오억이네요. 조합 분양가도 대략적으로 이야기 나오는 금액대들이 있나요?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조합에서 오억 이천 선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억 이천에 비례율 백 퍼센트다 라고 했었을 때 그럼 분담금은 어, 이억 이천 정도 나오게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 총매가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조합 분양가 오억 이천, 프리미엄 오억, 그러면 십억 이천이 총매가가 되게 되겠네요. 벌써 상계 뉴타운 삼십삼 평형 총매가가 십억 이천이라고 했었을 때 삼십삼 평형 안전마진은 도대체 얼마로 봐야 되는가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완성됐을 때 가격을 한번 봐야 되잖아요. 지금 현재 상계 사 구역 센트럴 푸르지오 가격이 한 얼마 정도인가요?
지금 호가는 십사억 오천에서 십오억 선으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상계 사 구역 센트럴 푸르지오가 벌써 호가는 십오억까지도 나오나요?
네, 그렇습니다.
상계 일 구역이나 이 구역이나 여기가 다 완성되어야지 진짜 상계 뉴타운 완성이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못해도 상계 일 구역도 십오억은 될 거다라는 게 눈에 보일 수 있겠네요. 안전마진은 사억 팔천 이렇게 잡을 수 있겠습니다. 지금도 십오억이 호가면 더 높아지면 여기 안전마진에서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상계 뉴타운의 특징이 무허가가 있어요. 근데 무허가가 참 애매한 게 감정가가 거의 없다 보니까 매매 금액이 곧 프리미엄이잖아요. 사람들이 무허가 투자하면 돈이 안 되는 줄 아는데 막 분담금 폭탄 나오고, 하지만 그렇지가 않다는 부분도 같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무허가 같은 경우는 매매 금액 한 얼마 정도 하나요?
한 사억 오천 선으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전세가 혹시 있나요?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럼 전세 영이라고 하면 초투가 다 사억 오천 들어간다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이런 거는 뭐 제가 물어볼 것도 없이 감정평가 금액 해봤자 천만 원 나와요. 몇백만 원밖에 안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면 프리미엄은 사억 사천, 즉 매매 금액이 다 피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이십오 평형 조합 분양가는 한 얼마 정도 얘기 나오나요?
지금 사억 이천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억 이천. 참고로 무허가는 감정가 워낙 낮다 보니까 그냥 이십오 평 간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감정가 얼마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 분담금이 사실상 다 들어간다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총매가 나오게 됩니다. 사 점 사 더하면 팔억 육천이 아, 이십오 평형 총매가인데, 아까 삼십삼 평형 아무리 못해도 십오억은 봤었었잖아요. 그럼 이십오 평형도 십삼억은 되겠다. 그럼 팔억 육천이 총매가라고 했었을 때 안전마진은 사억 사천이 되게 됩니다. 뚜껑, 무허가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즉 돈을 내가 얼마 넣어서 얼마가 되는가를 봐야 되는데, 초기 투자금 사억 오천인데 안전마진은 사억 사천이다. 이게 핵심인 거거든요. 분담금도 내잖아요 라고 하겠지만 이 분담금은 우리가 결국 맨 마지막에 입주할 때 내는 돈이다 보니까 실질적인 투자 금액 대비 수익은 이렇게 계산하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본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에 상계 이 구역이 사업시행 인가가 났다 이런 호재를 전달하는 것도 있지만, 여기 입지 괜찮습니다, 앞으로 더 좋아집니다 백날 이야기하는 것보다 숫자로 봐야지 명확하거든요. 상계 뉴타운이 늦지 않았다. 지금 들어갔을 때 안전마진에 대한 부분들, 수익률 확실하게 잡고 갈 수 있다는 부분들을 이 영상을 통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쭉 해봤는데 상계 뉴타운 담당자분께서 상계 뉴타운에 관심 가지고 계신 고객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멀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은 사 호선 연장, 동부선 경전철 개통, 창동역에 있는 지티엑스 씨 노선 등 각종 교통 호재가 많아 지금도 늦지 않습니다.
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상계 뉴타운 주목해 주시기 바라면서 보다 관심 있으시다라고 하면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신다라고 하면 옆에 계신 오동호 부장님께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과
투자 전도사 오동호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